아파트 물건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서울시에 있는 그리 비싸지 않은 아파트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서울시 은평구에 위치해 있는 새절역 현대아파트 물건이 되겠습니다. 층수도 12층, 나쁘지 않은 층수에 있습니다. 가격이 4억대까지 떨어진 1회 유찰돼서 4억 7,200만원에 진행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도 10월 달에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그 이후 권리는 이하 소멸되는 권리가 되겠지만 꼭 살펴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저당 가압류 문제가 없습니다. 소유권 일부 이전 문제 없습니다. 지분 임의경매 문제 없습니다. 지분 가처분, 해당 내용은 무언가 지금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내용 같아요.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권에 대한 지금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 21년도에 등기가 됐으니까 꽤 오래된 등기 같습니다. 전수금이 누굴까요? 전수금 지분, 소유권 일부 이전, 이거 위에 이전했던 일부 증여, 10분의 1 증여했던 이 지분을 가처분을 했다. 이게 사해행위 취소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권. 위에 거가 문제가 없는 거였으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해당 물건, 해당 권리 문제 없고요. 임의경매, 압류, 압류 문제 없습니다. 권리상 권리가 조금 복잡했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 권리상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 대항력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합니다. 임차인 분석, 대항력 분석이 할 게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권리가 전혀 문제가 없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되죠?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돈이 되는가? 시세 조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겁니다. 권리가 문제가 없었으니까 해당 물건이 얼마에 거래가 되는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먼저 살펴볼게요. 새절역에서 신사, 공원이 뒤에 있고요. 역에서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대략적으로 10분 조금 더 걸리는 거리에 있는 그래도 나름 역세권 아파트긴 합니다. 단지 정보상 25평대의 물건이 되겠고요. 방 3개, 욕실 2개 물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호가 매물은 얼마에 나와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6억 8천이 가장 최저가 호가 매물이 되겠습니다. 실거래가를 확인해보면 6억 4천, 6억 7천, 7억까지도 거래가 됐었네요. 물건 정보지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최저가가 얼마에 진행이 되죠?
4억 7,200만 원에 진행되는 물건이 되겠네요. 최소 보수적으로 잡아도 6억 4, 5천 이상은 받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6억 4, 5천 이상은 받을 수 있는 시세를 가지고 있는 물건으로 보이고, 층수도 거래됐던 물건들보다 훨씬 더 우위를 점하는 층수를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을 받으셔서 예쁜 가격에 받으셔서 예쁘게 꾸미시면 최소 한 2억 정도 되겠네요. 2억 정도 차익이 남는 그런 우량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찾아보면 돈 되는 물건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경제 위기가 온다고 하고 경기가 안 좋다고 하지만 주변에 돈 버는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